아, 오늘 좀 점심이 좀 늦었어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점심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아, 네, 저 여기 몇 번 왔었어요.
아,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. 아, 그래요?
네.
예.
주시나?
줄 서나요? 안 서죠?
아, 식사했어요?
아, 예, 예.
아, 네네네.
아, 여기 뭐 굉장히 유명한 데죠?
그럼 주문 한번 해볼까요?
네, 그럴까요?
여기 삼겹살 일단 3인분? 이거 시킬까요?
아, 일단 2인분 시켜야죠.
시켜야죠. 여기 삼겹살 2인분 주시고요.
아우.
찌개 뭐 추천? 그럼 김치 섞어찌개.
아, 그러면 김치 섞어찌개. 예.
저 혹시 급해서 화장실 좀. 네, 아니, 네, 네.
아, 예, 조세요. 갔다 와요.
아, 네네.
아, 저도 좀 다녀오겠습니다.
대범이 형.
야, 대범아! 어떻게 여기서 보냐? 대범아, 일단 밥 먹고 있어. 아, 대범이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.
이거 어디 갔나? 아, 저기.
대범이 저기 있어요.
저.
이것도 소리 좀 들려드려야 되잖아요.
Bring that ass back like a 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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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아, 저는 성격이 급해서 원래 저 혼자 왔으면은 벌써 올려놓습니다.
네네. 그렇죠.
근데 예, 급함.
아, 저희 어떤 급함. 네.
그러나 우리 자기님들께서 이 시간을 또 지켜보시고 다음날 점심에 뭐 먹을까, 다음날 뭐 먹을까를 <laughs>
다음 날 뭐 먹을까?
예. 지금 오늘 좀 점심이 늦었죠?
저희요? 네, 좀 늦었어요.
뭐라 그럴까요? 일에 대한 열정?
네. 좀 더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은 욕심 띄워줘라.
심장아, 조금 더 뛰어줘라.
예, 아직 멈출 때 아니야.
아, 이 소리 들리십니까? 아, 또.
아, <laughs> 하지마 당연히.
열정이죠.
네네.
Passion.
Passion, PASSION.
SSION, passion. 자기님들에게 이 소리를 직접 들려주고 싶은 나의 패션.
빗소리를 들리고 싶었던 재석이 형의 열정.
패션. 예. 야, 이게 냉동인데도 벌써 딱 빛깔이, 예? 아, 이거 가요. 저는 내가 원래 쌈을 잘 안 먹는다고 그랬잖아요. 난 쌈돌이었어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
저는 제가 쌈을 이렇게 좋아하는 아이인지 몰랐어요.
많이 많이 싸드시더라고요, 진짜.
예. 자, 이거 좀 쫙 파절이 넣어서 여기다 밥을 좀 얹어가지고. 아, 이게 뭐 기가 막히죠, 이거. 여기다 저 된장 살짝 섞어서. 저는 여기다가 콩나물을 좀 넣어서 먹을게요.
아,
아. 야, 근데 이것도 약간 인성 논란 될 수 있는데 저 두 개 한번 집어 먹어봅니다.
그럼 이거 문제돼요.
아, 이거 문제.
100% 문제돼요.
예, 이거 알아요.
네.
근데 나는 하겠다는 얘기예요.
아, 이거는 굉장히 비매너인데.
예.
아,
내가 그건 거 두 장 먹어보겠다는 얘기입니다.
이건 논란을 넘어서서 이거는 아,
아, 야, 자기야, 도장 한번 싸 먹어봐.
네.
와, 이거 기가 막힌다.
저도 그러면 인성 논란
응? 아, 정말
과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.
과감하게 가요, 과감하게. 아, 맛있다. 응?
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아, 여기에 또 찌개면은 이거. 아, 이거.
뭐 뜨거워, 뜨거워. 너무 뜨거운 걸 먹었어요, 두부를.
아, 맛있다. 아, 맛있어. 아, 야, 이건 2인분 가지고 모자른데. 아, 형.
또 내려오는 기름에.
아, 좋아요. 여기다가 김치 구운 거, 이거 아시죠?
네, 아. 맛있다. 쌈을 다 먹었어요.
조셉도 오늘 쌈 많이 먹네요.
아, 저 원래 쌈을 좋아합니다.
아,
상추 한 여섯 장만 더 주시겠습니까? 예. 6매 정도만 더 남기니까.
네, 상추 6장만 더 주십시오.
예, 6장만 주시면 됩니다. 삼겹살이 6점 남아서
아, 근데 아, 나 이게 조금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이게 삼겹살.
1인분만 더.
저 솔직히 지금 먹으면 2인분 더 먹을 수 있어요.
저도 2인분에 2인분 더 먹을 수 있습니다.
아,
사실은. 근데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길거리 똑같아가 잘 것 같아요. 왜 이러고.
막쌈을 할게요. 아, 아,
아, 맛있다.
진짜 호세야 더 먹을 수 있는데 참는 거야.
제가 봤을 때 저희 둘이 먹으면 4인분 더 먹을 수 있어요, 이거는. 저도 배부르면 자꾸.
아우, 잘 먹었다.